뭐야? 전설의 개목걸이? 뭐야? <laughs> 전설의 개목걸이? 안녕하세요. 뀪꺅입니다. 이번에 제가 할 게임은요, 에디슨처럼이라는 1맵 1치킨 수상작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Z를 눌러서 스타트를 해볼게요. 다음 뉴스입니다. 최근 TMS 증후군을 치료하기 위한 연구에 진전이 보인다는 소식입니다. 이 증후군은 1년 전부터 갑자기 발생하였습니다. 치사율이 95%가 넘는 이 증후군은 지금까지 치료 방법이 없어 희대의 난치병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소프라노 땡땡땡 씨도 이 증후군에 걸려 화제가 됐었는데요. 이에 정부는 유능한 과학자들을 모아 TMS 증후군 치료를 위한 프로젝트를 설립하였습니다. 그 후로 6개월이 지난 지금 별다른 내용이 없어 프로젝트가 실패한 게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정부에서 발표한 내용으로는 점차 긍정적인 방향으로 진행되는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저희 취재팀이 발견한 또 하나의 사실로는 소프라노 땡땡땡 씨의 친아들인 땡땡땡 씨가 이 프로젝트의 한 일원으로서 연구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부디 이 프로젝트가 무사히 성공하여 떨고 있는 국민의 마음의 짐을 덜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모두가 기대하던 이 프로젝트는 오늘 실패했다. 응? 뭐지? 사람이 묶여있는 건가요? 통신장치가 고장났어. 이대로 있다가는 긴 시간 동안 갇히게 되겠지. 분명 고칠 방법이 있을 거야.
엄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얼른 움직여야 해. 엄마가 묶여 계신 건가? 조작법. D가 사용, F가 버리기, 아이템 tooltip이 Q. 오, autosave 좋아요. 메뉴를 열어서 가이드를 확인하래요. 오, 타이머도 있어요. 타이머는 뭐에 쓰는 걸까? 체력도 있고요. 시간 안에 통신장치를 고치고 연락해야 된대요. 체력을 소모하지 않고 통신장치를 고치는 게 목표인가 봐요. 아이템을 두 개를 소지하면 바로 합쳐버리고 연구실 밖에서는 체력이 소모되는군요. 연구실 안에서는 소모가 안 되겠죠, 그러면? <laughs> 연구원이라서 힘이 약한 건가? 그건 아니겠죠. 복도를 탐색하고 쓰레기 더미를 탐색도 해야 돼요. 아이고. 좀비들이 있다고? 좀비한테 감염되면, 아, 감염은 돼도 되는데, 아, 되면 안 되죠. 치료제를 사용하면 벗어날 수 있고요. 쥐는 고기 덩어리가 될 수도 있고, 모덕불은 총 5개. 400분 이상 넣으면 의미가 없고요. 전구로 교체할 수 있고, 침대에서는 체력이 회복되고요. 휴지통 안을 꼭 찾아보아야 <laughs> 되는 거겠죠? 아이템을 이용해 고쳐야 효과를 얻고, 고치는 것도 하나의 목표인가 봐요. 책도 많이 완성을 해야 되고, 정보를 많이 가지고 일을 해야 되나 봐요. 엄청 친절한 가이드네요. 창조 레인지. 부품이 이렇게 4개가 필요한가 봐요.
쥐 사육장. 쥐를 사육할 수 있나 보네. 이거는 뭐지? 좀비 조각상? 오르골. 여긴 완전 통째로 사육장인가? 쓰레기통 뒤져볼게요. 유리 조각. 책장의 재료로 쓰인다는데? 말 걸어볼까요? 조금 무섭긴 하다. 말이 안 걸어지네. 이게 책장이구나. 사용할게요. 부족하고 쓰레기를 얻었어요. 저거 좀비구나. 어씨, 깜짝이야. 뛸 수도 있나? 뛰지는 못하네요. 뒤져볼게요. 체력 달았다. 철사. 쓰레기는 뭔가 많은 것 같으니까. 아, 뭔가 아이템이 맵에 없다가 돌아다니니까 생긴다. 어씨, 깜짝이야. 연구실 들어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일단은 한번 들어가 보자. 됐다. 아, 이거는 전구인가 봐요. 창조 레인지, 통신장치. 쓰레기는 그냥 불 피우는데 많이 쓰는 건가? 뭐야? 전설의 개목걸이? 뭐야? <laughs> 전설의 개목걸이? 와, 이거 하면 이동할 때 체력이 안 단대요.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바뀌었어. 아, 저 쓰레기 뭔데? 아, 이럴 수가. 철사랑 널빤지를 하면 종이. 자서전 네 번째 페이지. 아이템 collect 기능도 있고 엄청 좋네요. 오늘 엄마에게 열심히 만든 선물을 보여드렸다. 그리고서 열심히 연습했던 아빠의 목소리로 말했다. 여보 사랑해. 엄마의 눈이 커졌다. 박혀있는 싱싱한 고양이의 눈알을 보며 엄마의 입술이 떨렸다. 쥐의 가죽으로 만든 부드러운 입술을 보며 엄마의 머리카락이 흔들렸다. 강아지 털을 이어서 만든 차분한 머리카락을 보며 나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엄마가 칭찬해주길 기다렸다. 점점 발소리가 커지더니 이윽고 뺨 한쪽이 뜨거워졌다. 뭐야? 자서전인데? 이번에 열심히 해볼게요. 자, 화이팅! 쓰레기. 대충 알았죠, 이제? 아, 근데 또 까먹었어. 뭐 해야 되는가. 죽어도 나는 자서전을 보겠다. 우리 아빠는 늘 바빠서 한 번 나가면 몇 달 동안 집에 오지 않는다. 아빠랑 많이 놀고 싶은데. 하지만 오늘 아빠가 온다고 엄마가 말했다. 나는 너무 기뻤다. 아빠가 오면 내가 만든 오르골도 보여줄 거다. 그러면 분명 엄마처럼 칭찬하겠지? 집안에 맛있는 냄새로 가득 찼다. 그 중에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돈가스도 있었다. 벨소리가 들려서 나는 현관 쪽으로 달려갔다. 문을 열어보니 처음 보는 아저씨들이 서 있었다. 어, 뭐야? 이렇게 끝나면 어떡해. 아, 근데 피가 별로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망한 건가요? 다시 해야 되나요? 다시 해볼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거 넣었던가? 기억이 안 나네. 버리고. 광고 첫 번째 페이지. 갈수록 가볍게 그리고 작게 만들어지는 제품들. 이런 세상에서 한숨만 쉬고 있을 당신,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한 제품이 있습니다. 어? 바로 커다랗고 무거운 통신장치. 너무 크지 않냐고요? 무겁지 않냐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만큼 튼튼합니다. 위험한 상황일 때 이 통신장치를 이용하여 안전을 보장받으세요. 그렇군요. 저 사과는 뭐지? 아, 근데 지금 먹어야 되잖아, 이러면. 아, 최대 체력도 올리네요. 그러면은 바로 먹어야겠다. 우왕. 아, 뭐지? 저거 되게 무슨 그런 게임에 나오는 것 같다. 여기다가 바로 끼워주고. 저거는 뭐지? 오른쪽에 안경 같은 게 있네요. 시야 확보해주는 건가? 아, 뭐야. 책을 선택한다고? 당연히 논문이죠. 이게 뭐지? 아, 빨간색은 그런 거구나.
오! 핫도그도 만들 수 있네? 그러면 메인보드는 철판에 철이네요. 그럼 철 3개 모으면 메인보드구나. 그거랑 이제 뭐였죠? 아까 안테나 같이 생긴 거. 유리막대기에다가 철. 또 철이 되게 중요한 그게 됐어요. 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철판에다가 이거 메인보드 됐다. 그러면 5, 6, 7, 8, 9, 10, 1, 2. <laughs> 젠장. 쓰레기. 쓰레기야. 제발. 고기가 저기 있긴 한데. 아, 됐다. 메인보드를 끼워주고 이제 안테나만 있으면 돼요. 안테나 뭐였지? 쇠에다가 유리막대기인가? 유리막대기에다가 철인데 유리막대기는 철, 유리, 철 이렇게 있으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가서 먹어주고 유리는 있는데 또 철이 없네. 이것도 써줄게요. 자서전 6번째 페이지. 이거는 스토리랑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엄마가 입원한 병원을 찾아갔다. 분주하게 뛰어다니는 공연 관계자들을 지나쳐 나는 급시 병실로 향했다. 침대에 누워있는 엄마의 몸 여러 군데가 초록색으로 변해 있었다. 최근에 나타나고 있는 TMS 증후군인 듯했다. 괴로워하는 엄마를 보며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다. 이건 하늘이 내려준 기회가 아닐까? 그때의 실패를 만회하기 위한 머릿속에서 희망이 싹트기 시작했다. 혼자서는 분명 힘든 일이겠지. 정부의 도움을 요청해서 프로젝트를 설립해야 한다. 이번에는 반드시 성공해야 한다. 아, 주인공이 처음에 그 TMS라는 그 병을 치료하려다가 실패를 했거든요. 근데 엄마가 걸려서 엄마를 실험체로 쓰나 보다. 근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피가 없는데? 아, 잠깐. <laughs> 피가 없어. 아니, 잠깐만. 이거는 쓰면 안 되고 버려야 되고.
쥐! 쥐야. 제발. 아. 나는 먹고. 쥐가 신선한 고기를 주면은 그거를 어떻게 하려고 했는데 버리고. 쓰레기도 버리고. 뭐야? 피 많았는데? 시간이 다 됐나? 뭐야? 나는 바닥에 힘없이 주저앉았다. 적막한 이 공간을 채우는 건 무섭게 변해버린 엄마의 목소리와 격렬히 흔들리는 쇠사슬 소리가 전부였다. 죄송해요, 엄마. 분명 가능한 일이라 생각했어요. 아, 시간이 다 돼서 실험이 실패한 건가? 복도 밖에서 총성이 들리기 시작했다. 경보 시스템이 작동하면서 특수부대가 출동한 듯하다. 그들은 순식간에 돌연변이들을 처리하고서 이곳으로 도착하겠지. 조금만 더 신중하게 행동했었더라면. 연구실 문이 열렸다. 완전 무장한 군인들이 천천히 안으로 발을 내디뎠다. 사주 경계하며 들어온 그들은 나를 등진 채 점점 앞으로 나아갔다. 가장 앞서 있던 군인이 머리 위로 사인을 주자 모두가 일제히 멈췄다. 멈춘 걸 확인한 그는 옆주머니에 매달려 있던 권총을 능숙히 꺼내들었다. 차갑게 날이 선 총구는 목표물과 일직선이 되었다. 그러고서는 나의 소중한 엄마를 향해 엄마 썼네. 이게 노말 엔딩이네요. 시간이 다 되면 그냥 실험이 실패하면서 끝나네요. 아, 진엔딩을 봐야 되는데 일단은 오늘은 에디슨처럼 여기까지 진행하고 다음에 한번 진엔딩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